5. 작물 특정 및 시설 종합위험 인삼손해보장. 인삼작물 및 해가림 시설의 보험금 지급 사유 및 보험금 계산은 아래와 같다. 인삼손해보장 보통약관 인삼보상하는 재해로 피해율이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경우 보험가입금액 X 피해율 자기부담 비율. 피해율 1- 수확량 연근별 기준 수확량 X 피해 면적 재배면적. 2회 이상 보험사고 발생 시 지급보험금은 기발생 지급보험금을 차감하여 계산. 해가림시설 보장 보통약관 해가림시설 보상하는 재해로 손해액이 자기부담금을 초과하는 경우 가 보험가입금액이 보험가액과 같거나 클 때 보험가입금액을 한도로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차감한 금액. 그러나 보험가입금액이 보험가액보다 클 때에는 보험가액을 한도로 함. 나 보험가입금액이 보험가액보다 작을 때 보험가입금액을 한도로 비례보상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금 X 보험가입금액 보험가액 손해액이 그 손해가 생긴 때와 곳에서의 보험가액을 말함. 바 자기부담 비율. 1. 보험사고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에 대하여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부담하는 일정 비율로 자기부담 비율 이하의 손해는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는다. 2. 수확감소 보장 방식 자기부담 비율 마늘, 양파, 감자 고랭지 재배, 봄재배, 가을재배, 고구마, 옥수수 사료용 옥수수, 양배추, 콩, 파, 차. 가 보험계약 시 계약자가 선택한 비율 10%, 15%, 20%, 30%, 40%단 양배추의 자기부담 비율은 15, 20, 30, 40%로 팥의 자기부담 비율은 20, 30, 40%로 한다. 나 수확감소 보장 자기부담 비율 적용 기준. 10%형 최근 3년간 연속 보험가입 계약자로서 3년간 수령한 보험금이 순보험료의 100% 이하인 경우에 한하여 선택 가능하다. 15%형 최근 2년간 연속 보험가입 계약자로서 2년간 수령한 보험금이 순보험료의 100% 이하인 경우에 한하여 선택 가능하다. 20%형, 30%형, 40%형 제한 없음. 3. 생산비 보장 방식 자기부담 비율 메밀, 단호박, 당근, 배추 고랭지월동 가을, 무고랭지월동, 시금치 노지, 파대파 쪽파실파. 가 보험 계약 시 계약자가 선택한 비율 20%, 30%, 40%로 한다. 4. 생산비 보장 방식 자기부담 비율 고추, 브로콜리. 가 보험 계약 시 계약자 선택한 비율 잔존 보험가입 금액의 3% 또는 5% 나 생산비 보장 자기부담금 선택 기준. 3%형 최근 2년 연속 가입 및 2년간 수령 보험금이 순보험료의 100% 이하인 계약자. 5%형 제한 없음. 4. 자기부담금. 1. 해가림시설. 가 최소자기부담금 10만원과 최대자기부담금 100만원 범위 안에서 보험사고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액의 10%에 해당하는 금액을 자기부담금으로 한다. 나 자기부담금은 1사고 단위로 적용한다. 아 계약인수 관련 수확량. 1. 표준 수확량. 과거의 통계를 바탕으로 지역별 기준 수량의 농지별 경작요소를 고려하여 산출한 예상 수확량이다. 2. 평년 수확량. 가 농지의 기후가 평년 수준이고 비배관리 등 영농활동을 평년 수준으로 실시하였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확량을 말한다. 나 평년 수확량은 자연재해가 없는 이상적인 상황에서 수확할 수 있는 수확량이 아니라 평년 수준의 재해가 있다는 점을 전제로 한다.
다 주요 용도로는 보험가입금액의 결정 및 보험사고 발생 시 감수량 산정을 위한 기준으로 활용된다. 라 농지과수원 단위로 산출하며 가입연도 직전 5년 중 보험에 가입한 연도의 실제 수확량과 표준 수확량을 가입 횟수에 따라 가중평균하여 산출한다. 마 산출 방법은 가입 이력 여부로 구분된다. 과거 수확량 자료가 없는 경우 신규 가입 표준 수확량의 100%를 평년 수확량으로 결정한다. 과거 수확량 자료가 있는 경우 최근 5년 이내 가입 이력 존재 아래 표와 같이 산출하여 결정한다. 평년 수확량 AB-A1-Y OCB. 이응 어과거 평균 수확량 과거 5년간 수확량 Y. 이응 비평균 표준 수확량 과거 5년간 표준 수확량 Y. 이응 시표준 수확량 가입연도 표준 수확량. 이응 Y 과거 수확량 산출연도 횟수 가입 횟수. 다만 평년 수확량은 보험가입연도 표준 수확량의 130%를 초과할 수 없음. 옥수수, 사료용 옥수수 등 생산 비보장 방식 품목 제외. 과거 수확량 산출 방법. 이응 조사 수확량 평년 수확량 50% 조사 수확량, 평년 수확량 50% 조사 수확량 평년 수확량 50% 사고 시에는 조사 수확량 각 적용. 무사고 시에는 표준 수확량의 1.1배와 평년 수확량의 1.1배 중 큰 값 적용. 3. 가입 수확량. 보험에 가입한 수확량으로 범위는 평년 수확량의 50% 100% 사이에서 계약자가 결정한다. 옥수수의 경우 표준 수확량의 80% 130%에서 계약자가 결정. 옥수수 표준 수확량 품종별, 지역별 표준 수확량 제식시기지수.